여기 위에 있습니다. KiboKo. 비건이라고는 안 써있네. 일단 아, 비건이라고 써있네요. 사 층 갈게요. 아니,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이렇게 어, 여기는 뭐지? 도토루 자리인가 보다. 어, 특이하다. 계단으로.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프리 와이파이 들어갑시다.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일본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이미지입니다. 메뉴인데 마실 거부터 해서 종류가 많았습니다. 전부 비건 메뉴라고 하니 뭔가 신기합니다. 가게는 넓은 창문으로 신주쿠 거리가 보이고 주방은 오픈 키친으로 만드는 과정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이 나왔는데 이게 진짜 신선했습니다. 후르츠 계열의 음료수입니다. 여름에 마시는 과일 계열의 음료수는 최고죠. 이 가게의 타베로그를 보니까 만두가 인기 있어서 시켰습니다. 비건 만두는 한국에서도 냉동으로 된 거 먹어봐서 그런 거랑 비슷하겠거니 했는데 한 입 먹어보면 그 생각이 바뀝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당연히 고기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この中は何ですか？
中は、高野豆腐ってわかりますか？
うん。ああ、うん、
豆腐を高野豆腐と、あと、キャベツが結構いっぱい入って、キャベツと人参と切り干し大根っていうので、大根干した。
うん、うん。パクチー、パクチーも。
あ、パクチーも入ってます。はい。
うん。めっちゃ美味しい。
あ、
うん。うん。
韓国の方、久しぶりに来ました。
あ、そうです。
うん。
あんまりコロナもあって出してなかった。
うん。うーん。
大変でした。
コロナの時、やっぱりそうですね。
うん。ね。
うん。
今年からですよね。
いや、去年のじゅうがつ。
じゅうがつからもう海外の方に。
うん、行けるになって、うん。日本は、うん、去年のじゅうがつから。
あ、そっか、そう。最近。
愛情も出ます。
パイソン
愛情。
アヒージョ。
うん。
アヒージョも出ます。
うん。オムレツと、
そう、卵を使ってないです。
うん。え、どうやって。
と、うちは、あの、かぼちゃを蒸して
ああ、なるほど。
食べてみてください。あ、悩む。
うん、次に、<laughs> 一応、愛情。
うんうん。あ、アヒージョまず食べてからね。
うん。
うん。
아이조가 나왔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이오라고 하는 스페인 요리죠. 제가 아는 아이오 요리는 새우가 메인인데 비건 요리다 보니까 버섯을 메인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햄 같은 식감과 향인데 비건입니다. 뭘로 만들었을까요? 빵도 같이 주는데요. 우유, 버터, 계란이 들어가지 않은 비건 빵이겠죠? 그럼 뻑뻑할 것 같은데 어? 부드럽습니다. 신기합니다.
これは梅ですか？
あ、これは、梅、梅干しの梅、あ、梅、梅干しの味じゃないんですよ。
うん。
梅シロップは、あの、梅酒、
うん。
もっとね、すごくフルーティーな感じ。
うん。じゃあ、これそうだね。
はい。韓国って梅酒作らないのかな？
あまりないですね。
あまり、うーん、日本と特有なんだね。
うん。ハイボールもあんまりない。
甘いのがない。
ハイボール。
ハイ、ハイボールを
ハリ、ハイボールも韓国にあんまり、うん。
ない。へえ、あの、チャミスル
うん、チャミスルはたくさんあります。
果実酒とかしないのかな。
そうですね、あんまり。
しない。
여름에는 음료를 부릅니다. 매실 원액에 소다를 섞은 음료인데요. 가게에서 직접 담근 매실을 사용한 것 같더라고요. 맛이 진짜 집에서 만든 느낌입니다. 농도 진한 느낌.
内藤さんに連絡して。
이렇게 맛있게 식사를 다 했습니다. 제가 간 비건 식당들은 뭔가 그대로 있는 제품을 조리만 해서 내준 느낌이라면 여기 가게는 전부 다 직접 만들고 있더라고요. 조금 시간은 걸리지만 비건에 맞게 슬로우한 감성으로 음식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엄청 맛있게 먹었는데, 어, 어, 꽤 맛있습니다, 비건. 근데 이렇게 옆에서 얘기해주고 해서 친해졌는데 선물을 받았습니다. 음, 작가신 분이 계셔서 시집, 시집이라고 하네, 시집. 음. 오, 선물, 선물 받았습니다. 읽어봐야지. 오, 굉장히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이토, 이름이 뭐지? 음, 이토 유카상. 정말 감사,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연대 이타다키마스. 저기, 저기 사 층 도토리의 같은 건물. 어, 그래서 오늘은 어, 비건데이 오늘 끝났습니다. 아침부터 편의점에서 어, 오늘은 알원도 안 마셨네요. 유제품이라서. 그래서 어, 아침에 미역 주먹밥 먹고 사과 먹고, 그다음에 점심에 식물성으로 만든 오므라이스 먹고, 이제 저기 가게 선물도 받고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정 마무리하고 어, 여러분들도 하루쯤은 비건데이로 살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신주쿠에 꽤 많네요, 비건 가게. 그래서 일단은 저는 호텔로 돌아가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오타니 사인 유니폼도 보고 신주쿠 신사도 보고 호텔 근처 고질라도 보고 호텔에서 티비를 켜니 제가 좋아하는 여배우가 한국에 놀러온 것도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